2025년형 현대 싼타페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중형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차량은 가족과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 모두를 만족시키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H 엠블럼을 형상화한 H자형 LED 주간주행등과 넓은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박스형 실루엣과 flush door handle, 최대 21인치 휠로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LED tail lamp와 간결한 라인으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면 유리로 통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2열 독립 시트는 전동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며 3열까지 완전히 접을 수 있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옵시 살균 수납함, 듀얼 무선 충전 패드, 지문 인식 시동 시스템 등 첨단 편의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277마력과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231마력 두 가지로 제공되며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6단 자동 변속기가 각각 적용됩니다. HTRAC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복합 약 36mpg로 우수한 효율을 자랑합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시작 가격은 약 4,038만 원으로 다양한 트림과 옵션 패키지를 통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프레스티지 트림부터는 현대 스마트센스가 기본 적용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2025년형 현대 싼타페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가족 단위의 실용성과 일상 속 모험을 동시에 추구하는 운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차의 SUV 라인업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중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